네, 반갑습니다. 장재환입니다. 자, YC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자, HBM 장비의 선도주자 YC에 대한 종목 평가에 집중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거고, YC가 많이 하락이 나왔으니까 끝나는 거 아닙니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좀 촬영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위기가 곧 뭐다? 기회이다 라는 거를 반드시 우리가 인지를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슈들로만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총 4가지 설명을 드릴 거고요. HBM의 검사 시장에 대한 동향을 얘기 드릴 거고, YC 기술에 대한 경쟁력과 주요 사업 성과와 재무 상태랑 주가 동향까지 바라보는 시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BM 그 시장에 대한 급성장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HBM은요, AI 시장 AI 반도체 수요 급증으로 인해서 2023년에 537억 달러, 2028년에는 1590억 달러까지 연평균 24%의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다. 자, AI 반도체와 HBM에 대한 영역의 연관성을 보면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필수적이에요. 고대역폭을 내려면 이게 껴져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죠? HBM이라고 제가 해놓은 거, 이 칩에 이게 없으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또 이미지와 메이킹 하면서 반드시 알아가셨으면 좋겠고, 자, 메모리 AI에 대한 연산 속도가 굉장히 크게 개선이 됐죠. 테스트 공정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HBM의 복잡성으로 인해서 테스트 공정의 중요성이 증가를 했고, YC가 고속검사 기능이 포함된 HBM 웨이퍼 테스터가 좀 주목을 받고 있다. 자, YC에 대한 기술 경쟁력을 좀 볼게요. 일단 국내 유일한 HBM 통합 테스터 기술을 보면은 YC는 국내에서 유일한 고속 검사 기능이 포함된 HBM 웨이퍼 테스터를 개발하고 있고요. 이는 HBM 테스터 기능 중 가장 구현하기 어려운 기술로 회사의 핵심 능력에 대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자, 글로벌 시장에서에 대한 경쟁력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YC의 기술력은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특히 삼성전자와 1,000억 원대의 규모 공급을 통해서 기술력을 이미 인정받은 상태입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그렇지, 사실 삼성전자가 상태가 좋았잖아요. 이게 날라갔습니다. 여러분, 바로 날라갔습니다. 오히려 잡을 자리와 더 낮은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자, 삼성전자의 대규모 공급이 있었고요. 8월 달에 있었습니다. 1,000억 원대의 규모. 시장 점유율에 대한 확대에 대한 전망. 그래서 AI 반도체는 결국에 HBM 시장에 YC 기술력을 바탕으로 국내 시장에서 점유율을 확보해 나갈 것이고 글로벌적으로도 올라갈 수 있다. 자, HBM 테스트 장비에 대한 개발 공급에 대한 확대입니다.
고속 검사 기능이 포함된 HBM 웨이퍼 테스터 개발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를 통해서 HBM은요, 테스트 장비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하고 공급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자, 재무 상태 및 동향을 보면 최근 5년간 ROE는 10% 내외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부채 비율은 30% 초반으로 안정적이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2024년에 주가에 대한 평가에 대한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근데 HBM 관련 뉴스를 보면 다 긍정적이다. 이건 제가 앞에서 얘기했던 내용 생략해서 넣어드린 거니까 눈으로 한번 보시면서 넘어가셨으면 좋겠고, 여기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성장에 대한 동력을 좀 볼게요. 결국에 중요한 건 미래죠, 여러분들. 그래서 AI 반도체 시장에 따른 수혜가 있을 거다. 그래서 AI 시장 급성장으로 인해서 HBM 수요가 계속해서 어때요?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HBM 검사 장비는 이 시장에서 핵심적인 역할로 들어갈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HBM 그 기술에 대한 발전, 검사 수요 장비가 증가합니다. HBM 웨이퍼용 테스터 이런 것들이 시장에 대한 요구와 수요가 크게 전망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 신규 개발을 통해서 결국에 R&D 투자와 차세대 검사 기술을 개발해 나갈 겁니다. 자, 특허권에 대한 확보의 전략인데 그 YBM은요, 이런 장비들을 통해서요, 특허를 지속적으로 확보해 나갈 거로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유지된다고 하면 결국에는 글로벌 시장까지 확대를 내다보고 있다. 그래서 결론 보면서 저희가 또 얼른 차트로 가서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 및 전망입니다. YC는요, HBM 검사 시장에서 높은 잠재력을 보유한 기업이다. 그래서 국내 유일의 고속 검사죠. 그래서 HBM 웨이퍼 테스터를 기술을 바탕으로 AI 반도체 시장에서 중장기적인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이때 가장 뒷받침되는 건 삼성전자와의 대규모 공급 체결이 됐고, 이게 한 번에 체결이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되겠죠. 더 많은 양을 체결할 거니까. 그래서 R&D 투자와의 경쟁력을 유지하고 긍정적이게 반응하고 있다. 그래서 AI 반도체 시장에서 함께 성장하는 YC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YC 가서요, 한번 같이 볼게요. 일단 YC 같은 경우에는 많은 상승세 이후에 많이 내려왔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걸 좀 주목하시는 게 좋냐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집을 하고 내려왔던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주가가 얘네가 올렸다 눌렸다 올렸다 눌렸다 올리면서 매집을 결국에는 진행을 하고 지금은 약간 골파기식으로 나온 겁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게 뭐냐, 얘네들은 저점이 다 깨지면서 내려왔죠. 이 저점을 어때요? 유지하고 올라가죠. 이때 이런 거를 잘 봐야 돼, 여러분들. 이때 얘네들이 만약에 여기 올라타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YC는 현재 대응 영역으로 조금 보자고 하면 1,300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손절 라인은 깊게 잡으실 필요 없습니다. 9,200원에서 사가시면은 뭐 상한가 영역까지도 한번 얘네들은 쏠 영역이 남아있다. 왜냐면 이렇게 추세를 이어보면 여기서 얘네가 강력하게 뚫는 게 나와야 그때부터 시작이다 라고 좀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전에는 다시 맞고 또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 보세요. 얘네가 이거를 이렇게 뚫고 눌리고 이렇게 가야지, 여기서 뚫지 않았는데 사면 어때요? 또 맞고 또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근데 웬만하면은 거의 다 빠질 자리까지는 와가지고 글쎄 더 이상 빼기는 좀 힘들 겁니다. 여기서 이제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느낌이라. 네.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주식 하시면서요 많이 어렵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저희 이쪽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뭐 1차적으로 이런 식으로 종목을 또 공유를 드리고 있죠. 그래서 보시면은 뭐 부산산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12일 날 공유를 드렸고요. 종가 베팅으로 좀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보이죠? 69,000원, 12월 12일 69,000원 2시 40분에 올렸습니다. 자, 그래서 부산산업 한번 잠깐 가서 볼게요. 부산산업 어떻게 됐는지. 자, 보세요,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요때예요, 요때. 12일이 여기입니다, 여기. 그러면 얘네가 이때부터 지금 몇 프로가 올라가기 시작합니까? 31%가 올라갔습니다. 이런 게 실질적으로도 가능하다. 뭐 제로투세븐 같은 것도 한번 볼게요. 제로투세븐. 자, 일단 제로투세븐 같은 경우에는 제가 10일날 나갔고요. 지금 보시면은 12일날 이것도 동일하게 나갔던 종목이죠. 그러니까 요 전날에 드린 거예요. 전날에 여러분들 이 전날 요날 이제 종가 베팅으로 진행이 됐고, 제로투세븐도 그 다음날 바로 상승이 나오죠. 여러분들 결국에 5,400원 이하로 다 사라 그랬어요. 왜냐면 이런 비밀 레포트들이 다 공유가 되고 있기 때문이고, 여기서는 또 엄청난 찌라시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눈으로 볼 때가 아닙니다. 직접 들어와서 체험해야 될 때다. 그래서 뒤에 이벤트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거 끝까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시기 전에 위에 상담번호로 반드시 입장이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입장 문자를 확인하고 제가 입장시켜 드리니까 그 점 꼭 필수적으로 체크를 해서요. 저랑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25년도에 큰 돈 한번 벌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유튜브 주식을 보십니다. 자, 주식을 보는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돈을 벌기 위해서 보는 겁니다. 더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남들보다 더 올라가기 전에 빠르게 잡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주식 유튜브를 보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한테.
그 다른 유튜버들 거 보시면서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고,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죠. 당신의 계좌가 빨간불로 들어올 확률 99.9%. 제가 이거에 대한 합당한 자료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목차를 먼저 볼 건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2기 정부에 대한 수요조를 좀 공유를 같이 드리고 있고요. 실시간으로 정보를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공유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무료 종목을 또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단기 스윙이라든지 단타 종목들 또 같이 드리고 있고, 그다음에 평생 이제 같이 관심 종목들을 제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함께 하게 되시면은 첫 번째 장점이 뭐냐면, 일단 주요 섹터에 대한 이런 정보들 있죠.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다 볼 수 있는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각 섹터마다 대장주로 수혜 일조들을 다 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게 이미 뜨고 잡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이미 올라가고 있는데 잡는 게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 잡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좀 텔레방 통해서 좀 보여드릴 건데, 일단 1차적으로는 저희가 같이 들어갔던 종목들이었죠. 전진건설 로봇이 있었고요. 60%. 제가 이거 거짓말 할 수가 없습니다. 텔레그램방 들어오면 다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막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회원분들이 같이 계시기 때문에요. 이엔셀 32% 먹었고요. RF 시스템 32%, 신성 델타테크는요 45%보다 더 먹으신 분들 많아요. 그래서 그 외에 10% 이하로 올라갔던 종목들 있죠. 그거는 올라가지도 않았습니다. 직접 들어오셔서 텔레방에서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두 눈으로 확인해야 될 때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문자로 그 위에 보이는 상담 번호에 문자로 텔레 입장 혹은 입장을 같이 요청해 주시기 바랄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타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저희는 2% 3% 먹는 단타 치지도 않아요. 보이시나요? 5% 수익 축하드립니다. 10% 구간 익절입니다. 20% 이상 토모큐브 20% 이상 체킹하세요. 편아리 검색기 지급됩니다. 보이시죠? 여러분들이 이제 저랑 같이 소통하면서 이제 하게 되려면 이런 것들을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제공해 드리는 게 뭐 이런 전자책, 그다음에 편아리 검색기와 그다음에 제가 쓰고 있는 수식, 그다음에 텔레그램 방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무료 종목들을 같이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아시겠지만 제가 빨리 가는 종목들만 많이 올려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희는 2주 이상 들고 있는 것조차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도 그렇고. 그래서 국내장에서는 저는 빨리 가는 종목들과 이런 좋은 뭐 이슈들, 이런 것들. 자, 보시면은 뭐 부산산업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올려드린 자리들 보이죠? 제로투세븐도, 그러니까 출발 직전에 우리는 얘기를 한다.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검색해서 보시면요, 이거 다 12월 12일 날 올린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위치도 그렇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좋은 핫이슈들 정보들 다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가가 출발하기 전에 공유를 드리기 때문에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어요. 나 손이 내려서 못해요. 단타도 저는 어떤 식으로 드리냐면 여러분들한테 막 얘네들 막 쏘고 있는데 이렇게 드리는 게 아닙니다. 막 쏘고 있는데 이거 잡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데 드리는 게 아니라 어떤 시점에 제가 공유를 드리냐면 잘 보세요. 제가 어떤 시점에 공유를 드리냐면 이 출발하기 전에 공유를 드려요. 아, 지금부터 얘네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수 라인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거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잖아, 여러분들. 얘네들이 막 호가창 들어와서 물량 왔다 갔다 하고 있을 때 드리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정말로 내가 경제적 자유를 이뤄보고 싶다, 아, 나 주식으로 성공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반드시 저랑 함께 하셔야 됩니다. 저랑 함께 경제적 자유 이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상담번호로 입장이라고 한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입장이라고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